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모양을 흉내낸 바라클라바와 손모아 장갑을 한번 떠볼게요. 실은 컬리 알파카를 사용해 줄게요. 두 가닥 합사하여서 전체 떠줄 거예요. 이렇게 전부를 뜨는데 필요한 최소량은 메인 색상이 세 볼, 배색 색상이 한 볼입니다. 어, 그런데 메인이나 배색 실이나 이 전체를 뜨는 데 있어서 실을 거의 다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손땀에 따라서도 조금 실이 모자랄 수도 있고요. 사이즈가 저보다 조금만 더 커져도 실이 모자라실 거예요. 그래서 추천드리기는 요 메인 색상을 네 볼, 배색 색상을 두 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두 볼 합사다 보니까 세 볼, 한 볼 구매하시는 분은 나중에 요 실을 열어보시면 중앙에서 끝을 하나 찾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겉에서 나오는 한쪽 끝, 그 다음 제가 지금 빼놨는데 요 중앙에서 이렇게 막 꺼내다 보면은 끝이 나올 거예요. 그거를 꼬이지 않게 잘 배치를 해서 요렇게 두 줄 잡고 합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바늘은 칠 밀리미터짜리 줄바늘을 이렇게 두 개 준비하시면 돼요. 요 바늘이 짧은 바늘일 필요는 없어요. 긴 바늘 두 개 하셔도 됩니다. 얘는 디자인상 앞에 단추 하나로 이렇게 여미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단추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부수적으로 돗바늘과 마커, 뭐 가위 같은 기본적인 도구가 필요합니다. 모자를 일 편에서 다루고 장갑을 이 편에서 다룰게요. 요렇게 밑에는 두 코 고무단으로 떠서 위에는 메리야스 뜨기로 쭉 뜨는 방법으로 뜰 거고, 여기 지금 단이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요 크기를 두 배로 해서 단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 단을 왜 만드냐면 위 중심에서 요 코를 마무리를 할 때 약간 당겨져 들어가면서 여기 중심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부분 그렇게 될 거예요. 그거를 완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단을 만들어서 이 부분이 들어가지 않고 일자로 예쁘게 나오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단을 만들어 놓습니다. 요 크기 두 배로 떠서 접어서 여기만 바느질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요 위에는 바느질 아니고 뜨면서 한꺼번에 합쳐주는 방법으로 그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단 부분을 저는 여섯 코로 잡았고요. 시작 코수를 계산할 때 여섯 코, 여섯 코 쭉 이어서 뜨니까 양쪽에 단이 이렇게 생기고 단과 단 사이에는 두 코 고무뜨기를 합니다. 안뜨기 두 번, 겉뜨기 두 번을 번갈아 가면서 뜨는데 마무리는 안뜨기 두 번으로 끝나야지 겉뜨기 이어졌을 때 두 코 고무뜨기가 연결이 되는 형태로 되기 때문에 여기 안뜨기 두 코를 따로 계산하고 나머지 코수는 사 배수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섯 코 더하기 여기 단 여섯 코 더하기 그다음에 안에는 두 코 고무뜨기가 들어가는데 추가로 안뜨기 분 두 코를 넣어준 다음에 나머지 내가 뜰 크기를 맞춰서 사 배수를 더해준 코수를 시작코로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겉뜨기를 여섯 코를 단 부분을 한다는 것은 어, 접었을 때는 요 앞에 있는 단 부분이 세 개의 코가 보이는 세 코 분량이 된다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요거는 다 더해버리면 열네 코니까 열네 코 더하기 사 배수 해서 저는 오십팔 코로 시작을 합니다. 자, 초반 설명은 저는 미니어처 크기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조그맣게 만들 거고요. 일단 각자 시작코 정해지셨으면 내가 만들고자 하는 너비의, 그러니까 요거를 펼쳤을 때의 너비의 삼 점 오 배 정도 되는 실의 지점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일반 코로 잡을 겁니다. 일단 고리 하나 만들어 주세요. 고리 만들고 바늘에 걸어주고, 자, 잘린 부분이 위쪽, 고리에 걸려있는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서 시작코를 만듭니다. 엄지를 타고 여기 엄지 구멍으로 위로 통과, 검지 실 걸고 다시 엄지 타고 엄지 구멍으로 아래로 통과, 엄지에서 실 빼줍니다. 그 다음 다시 모양 잡아서 엄지 타고 올라가서 검지 실 걸고 엄지 구멍으로 다시 들어오기. 요거를 반복을 해서 원하는 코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 떠오셨으면 처음에 여섯 코 겉뜨기, 그 다음 안뜨기, 겉뜨기 반복해서 쭉 뜨고 맨 끝에 여섯 코 겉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겉뜨기 여섯 개. 안뜨기는 실을 앞으로 넘겨주고 겉뜨기는 실을 뒤로 넘기고 이렇게 실을 옮겨가면서 떠줍니다. 전단과 반대로 하면 돼요. 겉뜨기 여섯 코로 시작을 했으면 안뜨기 여섯 코, 그리고 안뜨기 한 부분은 겉뜨기, 요렇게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꼬리실 보고 꼬리실이 이렇게 앞쪽에 있으면 겉뜨기로 시작하시고요. 여기 겉뜨기로 마무리 하시면 되고, 어, 꼬리실이 요렇게 돼 있으면 반대로 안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나시면 됩니다. 혹은 겉뜨기 할 부분에 겉뜨기로 시작하는 쪽에다가 이렇게 마커 해 놓으시면 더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고요. 요번 단에 안뜨기로 시작했으면 다음 단은 겉뜨기로 시작을 해서 단마다 바꿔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데가 겉뜨기, 이렇게 들어간 데가 안뜨기 면인 거죠. 구멍은 사 점 오 센티미터까지 뜬 다음에 만들었어요. 자, 틀렸을 때 코를 수정하실 때는 요렇게 고리가 나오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찌르고 실을 잘 달래서 빼주시면 돼요. 여기도 자, 고리가 나오고 있는 부분에 바늘 찌르고 요렇게, 혹은 여러 개를 수정을 해야 한다 그러면 이렇게 빼가지고, 얘는 코가 잘 안 보이니까 이 실이 하나씩 빠져나가게끔 해서 하나씩 주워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코를 주울 때 중요한 점이 바늘 앞쪽에 있는 이 고리의 실이 오른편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실이 왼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렇지 않고 이게 반대로 되어 있는 경우에 뭔가 뜰 때 바늘 넣을 때부터 느낌이 조금 다르실 거예요. 빡빡하고. 자, 왼편에서 올라오고 있는 실이 지금 앞으로 와, 나와 있고요. 이렇게 잘못 주우셔도 뜰 때 수정해 주시면 되니까 뭐 문제는 없죠. 주울 땐 열심히 빨리 주우시고 나중에 뜰 때 뭔가 불편하다 싶으면 요렇게 옮겼다가 다시 요렇게 옮기면 오른편이 앞으로 나와 있죠. 이 상태로 해주시면 돼요.
자, 단추구멍 만들어주는 부위까지 오셨으면은 여기가 겉뜨기면, 겉뜨기면이죠. 그럼 쭉 떠서 끝에 가서 구멍을 만들어줘야 되죠. 여섯 개의 단이 있는 데까지 쭉 떠주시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쭉 떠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섯 코 겉뜨기 하는 게 남았어요. 이 겉뜨기 할 때 구멍을 어디다 내주냐면 여기서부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하고 끝이라고 생각을 하면 두 번째 코와 다섯 번째 코를 바늘 비우기를 해서 구멍을 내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접어가지고 이 구멍과 구멍이 합쳐져서 이렇게 접었을 때 같은 자리에 있음으로써 한 개의 구멍의 역할을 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한 코 뜨고 그 다음 요 실을 안뜨기 하듯이 안으로 이렇게 일단 들고 옵니다. 그 다음 뒤에 두 코를 같이 이렇게 바늘로 찌르고 겉뜨기를 합니다. 그럼 다시 실이 이렇게 되면서 바늘에 실이 이렇게 한 바퀴 감기겠죠? 그럼 이 다음 코에서 요거를 코로 사용해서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실을 이렇게 감고 겉뜨기, 그 다음, 그 다음 코 그냥 겉뜨기 한번 해주시고 얘도 이렇게 앞으로 실 가져와서 바늘 한번 감고 다섯, 여섯 번째 코를 같이 이렇게 겉뜨기 합니다. 그런 다음에 돌려서 안뜨기로 쭉 진행합니다. 원래 안뜨기 할 차례죠. 뜨기, 자, 요 실 이렇게 찔러서 안뜨기, 이렇게 또 여기도 이렇게 그냥 찔러서 안뜨기, 안뜨기 여섯 코 하면 요렇게 양쪽에 구멍이 생기죠. 그럼 나중에 얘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바느질하면 구멍이 하나로 합쳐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원래 규칙에 따라서 내가 고무단 하고 싶은 만큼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제 메리야스 뜨기 요 부위로 넘어가기 전에 다시 만날게요. 메리야스 뜨기 하는 부분은 겉뜨기로 시작하는 단은 쭉 겉뜨기로 하시면 되고요. 안뜨기로 시작하는 단은 안뜨기로 쭉 떠주시면 돼요. 더 쉬워졌죠? 그래서 겉뜨기 한 단 쭉 뜨고 돌려서 안뜨기 한 단 쭉 뜨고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고무단 부분 칠 센티미터 뜨고 그 다음 메리야스 뜨기를 또 십팔 센티미터를 뜨는데 총 다 해서 이십오 센티미터 가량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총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오 센티미터 가량 이제 남겨놓은 상태란 말이죠. 이쪽에서 코를 줄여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분량이 오 센티미터이니까요. 각기 뜨는 사이즈마다 코수가 많으면 여기서 코수를 조금 더 줄여서 요 길이를 조금 늘릴 수도 있고요. 그런 걸 감안을 해서 코 줄임 부분까지 떠서 오시면 되겠어요. 음, 이제 코 줄임을 해서 여기 이제 곡선을 만들어 줄 거잖아요. 반반 나눠 가지고 여기 중심을 찾고 이렇게 표시를 해 놓고 요 중심을 기준으로 앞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요 코를 두 코 모아뜨기 할 거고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두 코 모아뜨기 할 거예요. 겉뜨기 뜨는 단에서 코줄임 할 거고 뒤집어서 안뜨기 하는 단에서는 코줄임 없이 전체 그냥 떠줄 거예요. 여기 앞으로 다섯 번째 코에서 요 두 개를 코 줄임 할 거니까 마커 해두고 하셔도 되고요. 요 중심에 가까워지면 코수 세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쭉 떠서 코 줄임하는 부분만 같이 하도록 할게요. 코 줄임은 네 번째, 다섯 번째를 이렇게 같이 두 코를 같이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겉뜨기 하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요 중심 마커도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빼지 말고. 자, 세 코 뜨고 네 번째, 다섯 번째 같이 이렇게 하고 쭉 겉뜨기 뜨고 뒤집어서 안뜨기 뜨고 그런 다음 다시 겉뜨기가 왔을 때 똑같이 두 코를 줄입니다. 그리고 안뜨기까지 하고 그 다음 한 단에서 네 코를 줄여주는 코 줄임을 할 거예요. 그때 다시 만날게요. 이제 한 단에서 네 코를 줄일 거예요. 이것도 겉뜨기 단에서만 코를 줄여줄 거고 겉뜨기에서 코를 네 코 줄이고 안뜨기 단에서 코를 안 줄이고 뜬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겉뜨기 단에서 또 네 코를 동일한 방법으로 줄인 후에 안뜨기까지 뜨고 이제 다시 오시는 거거든요. 요번에는 중심을 기점으로 앞 뒤로 두 번째, 세 번째, 그리고 일곱 번째, 여섯 번째를 코를 줄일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일곱 코 남기고 나머지는 겉뜨기를 하시면 되죠. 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겉뜨기 하고 두 코를 그냥 겉뜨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도 모아뜨기, 겉뜨기, 하고, 자, 하나 겉뜨기 하고 마커 옮기고 또 하나 겉뜨기 후에 두 번째, 세 번째 모아뜨기, 다음에 두 코를 그냥 겉뜨기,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냥 겉뜨기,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모아뜨기 해주시고 안뜨기 그냥 뜨고 겉뜨기 돌아오면 또 코 줄여주시고 그 다음 안뜨기 하고 다시 만날게요. 코 줄임을 다 하고 안뜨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요 위에를 연결을 해서 막아줄 거거든요. 마무리를 할 거예요. 요거를 기점으로 절반의 코는 여기 그대로 두고 나머지 코는 반대쪽 바늘로 보내줄게요. 요 줄을 쏙 당기시면 코들이 이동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양쪽 바늘에 이렇게 절반씩 나눠지도록 하고, 이 겉면에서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안쪽 면을 보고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요 중간 줄은 이렇게 겉으로 빼주시고 얘도 빼서 제거할게요. 실이 이렇게 뒤쪽으로, 뒤쪽 바늘에 있죠. 그리고 여기 사용한 바늘과 같은 미리수의 다른 바늘을 가져오세요. 코막음을 하면서 요 끝까지 진행을 할 건데, 요 각각 딱지가 되는 코 있죠? 첫 번째 코, 또 앞에도 뒤에도 두 번째 코, 자, 세 번째 코, 이렇게 이 코들을 같이 겉뜨기를 합니다. 앞 바늘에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주고 뒷 바늘에 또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요. 그리고 실 감아서 겉뜨기 해주세요. 두 번째도 앞바늘과 뒷바늘 각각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겉뜨기 합니다. 그 다음 이 바늘에서 처음 떠준 애를 여기 두 번째 코에 덮어 씌워주면 돼요. 바늘 사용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좀 복잡하니까, 그리고 실이 두꺼워서 손으로 해도 되거든요. 요 실 조금 잡아 당겨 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뒤집어 씌워주세요. 다음 반복입니다. 세 번째 코 앞, 뒤 코를 다 바늘에 끼우고 겉뜨기를 하고요. 다음 덮어 씌우기. 그 다음 코도 겉뜨기를 하고 덮어씌우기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코까지 겉뜨기 해서 바늘 완전히 빼줬고 여기도 똑같이 덮어 씌우기 하고 마무리 하시면 돼요. 실을 적당하게 잘라주고 바늘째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시작했던 요 꼬리실을 조금 숨겨놓고 여기 이렇게 접어줄 거거든요. 두 코 고무단에서 안쪽에서 겉뜨기 모양이 나오는 부분, 여기 지금 안뜨기 모양이죠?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표시가 없기 때문에 어, 요 두께 따라서 쭉 해주시는 거거든요. 반대편에도 이렇게 표시가 있죠. 이 안쪽에 겉뜨기 모양 맞춰가지고 뭐 시침핀도 좋고 마커도 좋고 시침실도 괜찮고요.
단을 따라 쭉 시침질 해주시는데 윗 중심부는 쏙 들어가는 모양이 되지 않게 단 부분을 조금 줄이거나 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바느질을 위해 실을 깨 오신 후 단의 안쪽에다가 한 두 땀 떠서 실을 고정해 줄게요. 다음 단을 접은 상태로 모서리 부분 잘 따라가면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단의 맨 아래쪽도 구멍이 나지 않도록 바느질 해주세요. 옆선 쭉 따라서 바느질 하다가 단축 구멍이 있으면 구멍 두 개 잘 겹쳐서 구멍 옆으로도 한 땀 두 땀 떠서 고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